요즘 핫한 드라마 고백부부에 출연 중인 고보결 나이에 대하여 포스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백부부는 총 12부작으로 되어 있고 10월 13일에 첫 방영이 되어 11월 18일에 방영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고백부부는 결혼을 후회하는 부부의 전쟁 같은 리얼 인생 체인지 드라마라고 하네요. 원래 고백부부는 네이버 웹툰을 기반으로 탄생한 드라마라고 합니다. 고백부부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고보결의 인기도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먼저 고보결 나이는 1988년생으로 올해 나이 30살이라고 합니다. 정말 얼굴만 봤을 땐 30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어려 보입니다. 또 고보결은 165cm의 큰 키와 45kg의 마른 몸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예술대학을 졸업하였다고 하는데요. 입학할 땐 수석으로 입학하여 조기 졸업까지 했다고 합니다. 얼굴도 이쁘고 또 연기에 대한 열정과 실력이 굉장한 배우인 듯 합니다. 고백부부에서 고보결은 민서영 역을 맡고 있는데 여기서는 무용과 1학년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큰 키와 마른 몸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용과 학생이란 이미지와도 너무 잘 맞네요. 또 고백부부 전에 고보결은 도깨비, 7일의 왕비, 풍선껌, 프로듀서, 실종누아르 M 등 많은 곳에 출연을 하여 얼굴을 날렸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작품 활동 기대합니다.